제가 오늘 희한한 거 옷 입었죠? 네, 오늘 여기서 한번 촬영해 보려고 옷을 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오늘 뭐 이런 상태로 왔습니다. <laughs> 이게 전체 원래 이 옷을 잘 입어야 되는데 들어올 때 입고는 항상 이렇더라고요. 원래 들어올 때 입고는 항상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입구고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좋습니다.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여기 여기서 많이 찍더라고 보니까 이렇게 구멍 있는데 찍는 게 여기 저기 있어요. 갑시다. 찍을 때는 잘 많이 찍었다. 옷은, 옷은 이렇습니다. 밑에 바지도 이렇게 입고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월정교입니다. 월정교. 월정교를 한번 봅시다. 어떻게 생겼나? 이렇게 생겼죠. 아, 이렇게. 안에서 이렇게 보는 거고요. 저 바깥에 가면 넘어가죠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안압지입니다. 안압지. 안압, 안압지 모습. 안압지라는 데는 뭐 별다른 게 없고, 여기 왕들이 이런 데서 이제 신하들하고 즐겼다는 거죠. 어.
저쪽으로 가려 하니까 저 소리, 소리가 나는 게 이런 데랑 뭐 안압지 이런 데는 그러니까 무슨 어디 들어와야 되고 꼭, 그죠? 관광지에서 꼭 돈을 받아야 되고 뭐 꼭 이래야 되나? 시민들이면 그냥 무료로 개방해도 되지 않을까, 그냥 그런 생각이 드는데, 뭐 굳이 뭐 첨성대 무료 개방하잖아요. 그런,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. 음, 괜히 돈 얼마씩 받고, 어? 이런 거보다는 낫지 않을까. 자, 이거는 여기, 여기도 일 호, 일 호 복원 건물이라는 거네. 여기는. 봅시다. 자, 보겠죠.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네. 뭐 이래가지고 이게 이제 반대로 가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흐른다는 거지. 물로 이게 흘러간다 이거지. 이렇게 이걸 해가지고 예, 연못으로. 신라 사람들이 이런 거 보면 참 머리가 좋아. 음. 그죠? 음. 신라 사람들이 다 통일신라 시대 사람들이 만들었지. 뭐 어느 시대 사람들이 만들었겠지. 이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이번 정류장은 고교 호텔입니다. 다음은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입니다.
자, 여기는 저기입니다. 지기에서 저거죠. 예, 오늘 저기 보러 왔습니다. 그 호수, 여기 강호수 보러 왔어요. 그래서 저거 안다고 유식해지는 것도 아니고, 저기 들어갈 일도 없고. 나는 여기 하면 굉장히 걸리죠. 음, 저기 이렇게 갑시다. 저기 가봐야 별, 별 볼일 없고, 이 호숫가. 음. 어딜 가나 공사하는구만. 보여드릴 거야. 물을 얼만큼 큰지. 반대편에. 그 물가로 걷는 게 낫지. 자, 걷는 데까지 한번 걸어봅시다. 아, 듣기 싫네.
이 호반정이라고. 호반정이네. 이름이. 레스토랑 궁중전골 갈비찜 전골 뭐 전문 일어났네. 어, 먹고 뭐 좋네. 좋죠. 음. 요 앞, 앞에 하고 뒤하고 좀 틀리지. 음. 사람.